밤이 깊어도 눈은 감기지 않습니다. 불을 끄고 누워도 생각은 더 또렷해집니다. 은퇴 후 줄어든 하루의 리듬, 약해진 몸, 자식 걱정이 겹치면 숨까지 가빠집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억지로 잠을 붙이려 애써본 적 많을 겁니다. 부처님은 숨은 몸과 마음을 잇는 다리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호흡을 고르면 생각도 함께 느려진다는 뜻입니다. 들이마실 때는 오늘의 수고를 떠올리고 내쉴 때는 내려놓아 봅니다. 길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짧아도 괜찮습니다. 숨이 들고 나는 것만 알아차리다 보면 내 마음이 얼마나 서둘렀는지 보입니다. 잠은 잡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는 것임을 그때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밤도 숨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말씀과 철학자들의 명언을 바탕으로 잠 못 드는 밤에 도움이 되는 호흡 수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잠 못 드는 밤을 위한 호흡 수행. 잠들지 못하는 밤에는 생각보다 호흡이 먼저 흐트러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수행은 마음을 다스리기 전에 숨의 길부터 고르게 만드는 방향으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지혜는 숨을 세지 않고 느끼는 호흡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숨이 드나드는 것을 알아차리면 마음도 함께 머뭅니다라고 전해집니다. 또한 호흡은 몸과 마음을 잇는 다리와 같습니다라는 가르침도 남아 있습니다. 이 말씀은 숨을 조절하려 애쓰지 말고 자연스럽게 느끼라는 뜻으로 전해집니다. 왜냐하면 억지로 바꾸려는 마음이 오히려 긴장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밤에 누우면 가슴과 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용히 살펴보면 됩니다. 옛날에는 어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 숨소리를 듣곤 했습니다. 그 소리가 잦아들수록 마음도 함께 가라앉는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가슴보다 배가 먼저 오르내리는지 느껴보시겠습니까? 이렇게 느끼는 호흡은 계산이 없어서 부담이 적습니다. 그런 이유니까 그렇습니다. 숨이 편해지면 생각도 자연히 힘을 잃습니다. 두 번째 지혜는 길게 내쉬는 숨에 머무는 것입니다. 부처님 말씀 가운데 들숨은 새로움을 받고 날숨은 집착을 놓습니다라는 전언이 있습니다. 또 다른 가르침에서는 내쉬는 숨을 길게 하면 마음도 따라 길어집니다라고 전해집니다. 이 인용은 내쉼에 마음을 싣는 수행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내쉬는 숨은 놓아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밤에 뒤척일수록 우리는 무언가를 붙잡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낮에 있었던 말 한마디나 걱정이 가슴에 남아있죠. 숨을 들이마실 때는 짧게 하고 내쉴 때는 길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치 텃밭에 김을 빼내듯 가슴의 힘을 밖으로 내보내는 느낌입니다. 그렇게 몇 차례 반복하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허리와 어깨의 긴장이 풀어지는 것이 느껴지죠. 세 번째 지혜는 코끝에 닿는 숨을 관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감각에 마음을 두면 큰 번뇌가 잠잠해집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집중은 멀리 있지 않고 지금의 감각에 있습니다라는 말씀이 전해집니다. 이 인용은 주의를 한 곳에 모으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한 번에 하나만 붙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코끝에 스치는 미세한 온기와 차가움을 느껴보면 됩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그 감각으로 돌아옵니다. 옛날에 겨울 아침 숨이 하얗게 나오는 것을 바라보던 기억을 떠올려도 좋겠습니다. 그 단순한 장면이 마음을 붙잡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수행은 복잡하지 않아서 밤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 이유니까 그렇습니다. 네 번째 지혜는 숫자와 함께하는 호흡입니다. 부처님 수행자들 사이에서 하나의 숨에 하나의 마음을 둡니다라는 전통이 전해집니다. 또 셈은 마음을 현재에 묶어두는 고리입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 인용은 숫자가 목적이 아니라 도구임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숫자는 생각을 단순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들이마실 때 하나, 내쉴 때 둘처럼 천천히 세어봅니다. 10까지 가기 전에 잠이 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만약 숫자를 놓치면 처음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실패라는 생각은 필요 없습니다. 손자, 손녀가 숫자를 세다 웃음을 터뜨리는 모습을 떠올려도 좋겠습니다. 그만큼 가볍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지혜는 몸 전체로 숨을 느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온몸에 숨이 퍼지는 것을 보면 몸이 쉬기 시작합니다라고 전하셨습니다. 또 호흡은 한 점이 아니라 흐름입니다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이 인용은 호흡을 넓게 느끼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특정 부위에만 집중하면 긴장이 남기 때문입니다. 숨이 발끝까지 내려간다고 상상해 봅니다. 무릎과 허리가 따뜻해지는 느낌을 함께 느껴봅니다. 아침 산책 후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던 순간을 떠올리면 이해가 됩니다. 몸 전체가 하나의 호흡 주머니가 된 듯한 감각이 생깁니다. 이 감각은 깊은 휴식을 부릅니다. 여섯 번째 지혜는 소리와 함께 숨을 타는 것입니다. 부처님 가르침 중에 미세한 소리는 마음을 깨우지 않고 달랩니다라는 전언이 있습니다. 또 바람 소리는 숨의 스승입니다라는 표현도 전해집니다. 이 인용은 자연의 소리를 활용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인공적인 자극보다 자연의 리듬이 부드럽기 때문입니다. 창밖의 바람이나 멀리서 들리는 시계 소리를 들어봅니다. 그 소리에 맞춰 숨이 오르내리는 것을 느낍니다.
옛날 시골 밤의 벌레 소리를 떠올려도 좋겠습니다. 그 단조로운 소리가 마음을 눕혀주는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수행은 외로움을 덜어주는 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지혜는 감사와 함께하는 호흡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마움을 품은 숨은 독이 되지 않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 마음이 따뜻하면 숨도 부드럽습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인용은 감정과 호흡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차가운 마음은 호흡을 얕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오늘 하루 무사했음을 떠올립니다. 내쉬며 스스로에게 수고했다고 전해봅니다. 가족의 얼굴이나 함께 웃던 장면을 떠올려도 좋겠습니다. 이 따뜻한 이미지가 가슴을 풀어줍니다. 그 결과 잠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여덟 번째 지혜는 판단을 내려놓는 호흡입니다. 부처님 말씀에 좋고 나쁨을 붙이지 않으면 숨이 자유롭습니다라는 구절이 전해집니다. 또 있는 그대로 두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라는 가르침도 있습니다. 이 인용은 평가를 멈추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판단은 생각을 증폭시키기 때문입니다. 오늘 잠이 올지 안 올지 따지지 않습니다. 숨이 깊든 얕든 그대로 둡니다. 그저 관찰자처럼 바라보면 됩니다. 이 태도는 마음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그런 이유니까 그렇습니다. 아홉 번째 지혜는 잠들지 않아도 괜찮다는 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쉬고 있는 마음은 이미 잠과 다르지 않습니다라고 전하셨습니다. 또 강요하지 않을 때 일이 이루어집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인용은 목표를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잠을 강요할수록 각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저 누워서 숨을 쉬는 밤이라고 정해봅니다. 잠들지 않아도 몸은 회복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느슨해집니다. 그 느슨함이 결국 잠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멈추어야 할까요? 열 번째 지혜는 밤을 친구로 삼는 호흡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에는 밤도 낮처럼 배움의 자리입니다라는 전언이 있습니다. 또 고요는 두려움이 아니라 쉼입니다라는 말씀이 전해집니다. 이 인용은 밤에 대한 인식을 바꿔줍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이 사라지면 호흡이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어둠 속에서 숨의 소리를 친구처럼 느껴봅니다. 밤이 나를 재촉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떠올립니다. 그 순간 고요가 편안하게 다가옵니다. 이 편안함이 잠의 문을 엽니다. 이 호흡 수행은 한 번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매번 숨으로 돌아오면 밤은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오늘 밤도 숨 하나에 몸을 맡겨보시겠습니까?